이공이오 태안 방문의 해 선포식 및 기념 공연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초대 가수를 소개해야 될 텐데요. <laughs> 아, 우리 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에, 이제 나태주 가수 아시죠? 네. 이제 나태주 가수가 뭐 워낙에 뭐 방송에도 뭐 나와서 뭐 아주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근데 이 가수분이 어디 가면 어르신들이 이름을 물어봐요. 자네 이름이 뭔가 하면 나태주요 하면, 아니 젊은 사람이 어떻게 이게 나태주가 뭐야? 저는 태주입니다 해야지. 아, 제가 이름이 나태주입니다. 어허, 젊은 사람이 끝까지 겸손하지 못할 이런 오해를 많이 받고 있다고. 예. <laughs> 웃으라고 좀 웃으라고 제발. 웃기죠?
네.
이거 제가 아니면 이런 멘트 생각 못해. 예. 자, 어, 정말 이제 예, 정말 그 농담이고 굉장히 겸손합니다. 그렇죠?
네.
잘생기죠. 뭐 키도 뭐 어, 저만하죠. 자, 소개드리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오늘 마지막 초대 가수니까 멋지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제오 회 아시아 태권도 품새 국가대표, 한국 어, 도박문제관리센터 홍보대사, 이천이십이 년 고양 세계 태권도 품새대회 홍보대사, 강원 춘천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 조직위 홍보대사, 미스터트롯, 불후의 명곡, 복면가왕 등등 예능이면 예능, 교양이면 교양, 대한민국을 이 가수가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붕붕 날아다니는 가수 나태주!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대한국민 여러분, 우리 이공이오 태안을 위해서 함성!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환영란 태권 트롯맨이자 이제부터는 태안의 아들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의 환영란 태권 트롯맨 가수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표정 보니까 너무 오래 기다리셔서 좀 지친 표정들인데, 보니까 발차기 보니까 또 눈이 동그래지셔가지고 정신이 번쩍 드시죠? 태안의 나태주 오니까 기운 좋죠? 제가 어릴 때부터 기운이 좋아가지고, 예, 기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방송에 나가면은 시청률도 되게 잘 나오고, 예, 뭐만 하면은 성적이 좋아요.
그리고 또 오늘 또 공교롭게도 오늘 또 너무 기분이 좋게도 이공이오 또 야, 태안 방문의 선포식인데 나태주가 홍보대사가 됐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름도 희한하잖아요. 태주 태안. 물론 이곳은 나태안이 아니지만 나태주면 안 되지만 예, 그래도 이름은 태주태안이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네. 우리가 왜 이렇게 즐겁, 즐겁고 이렇게 왜 이렇게 행복하고 막 신날까요? 우리가 어려운 시간에 모여가지고 우리 태안을 위해서 여러분들 모두 가수들과 함께 같이 이 시간을 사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참 사랑이 이런 건가요, 진짜? 여러분이 이렇게 계신 게 사랑이 진짜 이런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랑을 더욱더 더욱더 크게 만들어서 우리가 태안이 진짜 이천만, 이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사랑을 같이 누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다음 곡 사랑이 이런 건가요? 준비했습니다. 음악 주시고 함성 주세요! 자, 앞으로 이천만 넘어 삼천만 명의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모두 태안에 올 수 있게 여러분 함성과 박수 끝없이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안 화이팅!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어찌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나 태안의 홍보대사인가 봐. 나 그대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아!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아! 박수! 자, 이 층에도 손 흔들어 주시고 박수!
우리 날개들만 함성! 나이스! 나 이제 하루하루가 태안에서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하트 받으세요. 어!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아, 네, 잘생겼다. 네, 나온 김에, 말 나온 김에 한번 우리가 또 다시 새해가 밝았으니까 한번 되짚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나태주 솔직히 보니까 좀 멋있어요? 아, 이제 여러분, 예, 거짓말 치지 마시고. 예. 제가요, 시력이 이 점 영이에요. 여러분들 마음속까지 다 꿰뚫어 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실제로 보니까 나태주 잘생겼습니까? 나태주 멋있습니까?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태주 섹시합니까? 네! 전혀 전혀 방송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방송에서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관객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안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난 그냥 지금 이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정말. 예. 일 년에 몇 번 올까 말까 한 이 소중하고 아름다운 시간에 우리가 진짜 머릿속으로 또 눈속으로 그리고 우리가 피부로 다 이 분위기를 느껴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곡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 신곡 노래 중에 용됐구나라는 곡이 있어요. 뭐 됐구나? 용됐구나! 잘하네요. 이 층 뭐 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태어나서 용됐구나. 태안 나태주 만나 뭐 됐구나? 용됐구나! 하는 기원을 하면서 나태주가 다음 노래 용됐구나를 준비했습니다. 노래가 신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같이 박수만 치는 게 아니라 안무가 있습니다. 오른손 한번 쫙 펴보세요. 여러분의 아름답고 멋진 오른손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좋아요. 어우, 손금 좋으시네. 오늘 잘 되겠네. 자, 오른손에서 자, 엄지손가락하고 가운데 두 손가락만 딱 마주 잡으세요. 검지하고 새끼만 남겨두고 딱 잡으신 다음에 본인의 머리 옆에다가 붙여주세요. 이렇게 되면 용의 뿔이 되는 겁니다. 자, 이대로 하늘로 네 번만 찔러볼게요. 시작! 용됐구나! 계속 용됐구나 하늘로 용불을 찔러주시면 됩니다. 백 번 이상 찌를 준비 됐나요? 네! 이백 번 이상 찌를 준비 됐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좋은 기운 받고 다음 나태주의 용됐구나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용됐구나, 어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랑 됐구나, 어 사랑 됐구나, 태양 만나 용됐구나. 질러! 이쁘니 상큼이 모두 떠나고 뱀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태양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이 악물고 살았더니 봄날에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이기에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용불 준비! 호용대 질러! 호용됐구나 당신 만나 못했다고요 여러분? 잘한다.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날개들을 위해서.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사랑 됐구나. 오 사랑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태안 만나요. 태안 만나 용 됐구나. 여러분 이제 나태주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아니 제가 백 번, 이백 번만 찔렸지 누가 사백 번, 오백 번 찌르라 그랬어. 쉬지 않고 계속 찌르시네. 네? 노래 좋죠? 노래 좋죠? 중독성 강하죠? 그러니까 거기에 흥에 취해가지고 저보다 여러분들한테 돈 드려야 될 것 같아. 안무비, 안무비, 어? 수고비. 예. 같이 함께하니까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죠, 그죠? 그래서 나태주가 항상 오늘 또 다시 한번 느끼지만 진짜 여러분 앞에 아 오늘도 늦은 시간이지만 뭐 저보다 더 힘들게 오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 분들 앞에서 우리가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 또 아름다운 시간 만들어간다는 생각에 감사의 의미로 또 나태주 무거운 고개 숙이면서 여러분께 감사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어렸을 때 태안 놀러와서 막 가족들이랑 막 놀았던 막 그런 추억이 어 정말 진짜 한 이십 년, 한 십오 년 이후에 또 다시 나태주가 이렇게 태안에 온 것 같은 느낌에 감회가 굉장히 새롭고 또 태안에서 지금은 이제는 정말 전 국민을 대상으로 또 더 나가서 진짜 외국인들도 쉽게 올 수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정원이라는 또 타이틀을 걸면서 또 태안이 더욱더 멋있어지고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더욱더 탄탄해진 모습에 진짜 수고가 정말 많으신, 앞으로 또 더 많은 수고를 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또 귀빈 여러분께 우리 서로의 또 환영의 박수, 또 감사의 박수, 예, 드립시다. 네. 박수 치는 거는 건강에 참 좋다고 하잖아요. 그죠? 예. 나태주도 태안 만났으니, 또 태안도 나태주를 만났으니, 우리 다 함께 이제 용이 되어가지고 월월 올해는 승천하는 그런 시간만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다음 노래 또 준비를 해드려야겠죠. 아, 참, 이 행사장, 이렇게 공연장 다닐 때마다 저도 어쩔 수 없는 남자이기 때문에 제 눈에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밖에 안 보여요.
남성분들한테는 눈먼, 예, 눈먼 장님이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성분들이 있으면 눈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백 퍼센트 여성분들을 위한 노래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나태주가 보듬어 줄게요. 여성분들을 위한 노래 십 분 내로 올려드립니다. 여성분들 함성 박수 주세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우물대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뭐가 될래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아우, 엉덩이 한번 흔들어줘요. 야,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 약속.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떼창 시작! 더 크게! 잘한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사진 찍으라고 지금 찍으세요. 지금 제일 멋있으니까. 재밌죠? 잘해요? 아, 근데 참 여러분, 여러분들 참 이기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 분명히 같이 노래 부르고 같이 박수치고 같이 막 신나게 놀고 있는데 왜 나만 이렇게 땀이 흘리는 걸까? 나 오늘 서울에서 오면서 여러분들한테 예쁜 모습, 멋진 모습만 보여주려고 메이크업도 아주 비싼 거 받고 왔는데 오늘 보니까 야 진짜 어떻게 진짜 이렇게 땀 흘리고 이렇게 참. 그래도 멋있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남자는요, 남자는요 땀 흘릴 때가 가장 멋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수십 년간 운동했던 국가대표 출신 나태주는요 땀 흘릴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오늘 이후로 태안의 홍보대사가 된 이상 나태주 앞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피땀 흘리면서 태안 홍보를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귀에, 여러분들 눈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정말 큰 행복 가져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나태주 응원 많이 해주시고 지금처럼만 항상 건강하게, 알겠죠? 약속할 수 있죠? 네! 좋습니다. 자, 군수님을 비롯해서 오늘 모여주신 우리 많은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홍보대사로 된 또 가수 나태주가 앞으로 태안과, 태안과 나태주가 두 손을 잡고 또 등에 여러분을 업고 쉬지 않고 정진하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처럼 항상 웃음, 건강, 사랑 잃지 마시고 우리 모두 다 같이 힘내봐요. 알겠죠? 태안, 태안, 태안 세 번 외치고 화이팅 외칩니다. 태안, 태안, 태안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나태주의 힘내라 대한민국 노래 올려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알겠죠? 음악 주시고 마지막 함성과 박수 주세요. 힘내라 대한민국, 힘내라 대한민국, 다시 한번 희망을 품자 대한민국아, 다시 한번 우뚝 일어서보자. 너와 나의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펴고 디딤돌처럼 꿋꿋이 서보자. 지금까지 없던 시련이 우리를 찾아와도 모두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잖아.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대한민국아, 우리 모두 마음을 뭉쳐보자. 우리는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와 내가 마음을 뭉치면 힘을 내라 힘을 내라 힘을 내. 우리 모두 태안을 위해서 힘냅시다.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힘내라 대한민국. 자, 마이크 들고 힘내라 대한민국 외쳐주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힘내라 대한민국. 다시 한번 희망을 품자 대한민국아, 다시 한번 우뚝 일어서보자. 너와 나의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펴고 디딤돌처럼 꿋꿋이 서보자. 지금까지 없던 시련이 우리를 찾아와도 모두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잖아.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대한민국아, 우리 모두 마음을 뭉쳐보자. 우리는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와 내가 마음을 뭉치면 우리 마음 뭉치면 할 수 있죠? 그죠? 힘내라 힘을 내라 힘을 내. 대한민국아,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신을 믿고 우뚝 서보자. 태안 여러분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우리 나태주를 크게 한번 연호해주세요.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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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